안녕하세요. 인스타그램 비해피해리의 해리입니다. 박수! 스타일, 아, 사실은 정착이라 말하기 좀 부끄러울 정도로 제가 좀 잡식이에요. 저는 이제 포인트를 좀 주고 싶어가지고 좀 과감하게 옐로우 컬러로 예, 선택해봤고, 사이즈는 제가 체형에 딱 맞게 제가 백오 정도 입는데 사십이 사이즈로 입었고, 이게 안감이 이제 포인트죠. 살짝 살짝 보여주는 이 안감 색깔이 좀 오히려 이렇게 옐로우랑 매칭되는 것 같아가지고 골라봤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저스트하게 떨어지는 느낌의 약간 좀 와이드 할 수 있는 팬츠에 예, 구두까지 매칭을 해서 좀 더 이제 깔끔한 것 같지만 뭔가 좀 편해 보이고, 그리고 컬러로 예, 한번 이제 승부를 보겠다, 혹은 컬러로 포인트를 주겠다 한 보시면 될 것 같고, 양말 컬러도 일부러 좀 맞췄어요. 그리고 이제 많이들 이제 물어보시는 게 이 항상 제가 목걸이처럼 하고 다니는 이 선글라스 걸이, 이게 사실 목걸이용은 아닌 안경걸이에요. 블링크라는 그 안경점에서, 안경 편집샵이죠. 거기서 만든 이제 제품인데, 이게 뭐 선글라스를 걸으면 이제 액세서리이자 또 굉장히 편리성을 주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항상 예, 하고 다니는 아이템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유산, 천으로 된 제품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쓰셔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옷 욕심도 많고 또 다양한, 그러니까 브랜드 욕심도 많고 다양한 스타일에 대한 걸 좀 하고 싶어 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떨 때는 좀 저스트하게 정말 저에게 딱 맞는 옷을 즐기기도 하고, 어떨 때에는 좀 더 크게, 어떨 때에는 좀 바지는 크지만 위에는 좀 맞게 이렇게 막 믹스 매치도 많이 하곤 하는데, 좀 핏한 거보다는 좀 넓게 입고 크게 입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아무래도 이제 평일이냐 주말이냐, 그리고 이제 주말이면 특히 육아를 하는 거냐에 따라서 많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위에 입은 자켓은 비즈빔 토르선 투 삼 사이즈 자켓인데 사실 양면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비즈빔 좀 티를 내려고 여기 보이죠? 스트라이프? 거기 좀 인 거고, 이 안에 입은 이 sweat은 더블탭스 리퍼 sweat이고요.
이게 각각의 이제 뭐냐 면이 달라요. 그래서 세 포인트가 면이 있고 로고도 예, 각각의 이제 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기장감도 일부러 이렇게 좀 다르게 되어 있는 거고, 이 팬츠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와이드하게 입을 수 있었는데 너무 와이드하면 좀 너무 스트리트 무드로 갈 것 같아서 어, 폴로 설리번 팬츠를 좀 한 사이즈 up해서 구매해서 좀 내려 입었고요. 신발 같은 경우에는 조던 원 프라그먼트 스캇 예, 콜라보 신발이고요. 아, 이거 나가면 와이프한테 혼날 수 있는데 어, 풀 착장 제가 구매한 거 따지면 어, 한 정도 하지 않을까. 시계 빼고 정말 옷만. 자켓은 아는 형님이 좀 그나마 싸게 주셔가지고, 예, 그리고 이 안에 스웨트도 친한 형님께서 또 잘 주셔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앞으로도 싸게 해주세요. 지금 입은 착장은 지금 여행 가기 좋을 만한 룩으로 좀 생각해 봤고요. 자켓 혹은 셔츠처럼 보이는 게 울리치랑 엔지니어드 가먼츠 콜라보한 제품이에요. 울리치에서 자주 보이는 원단에 전체적인 뭐 이런 포켓들 그리고 패턴들이 엔지니어드 가먼츠에 좀 이렇게 포인트가 보이는 거고, 가방이 포터, 요시다 포터의 헬멧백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들고 다니기 좀 클 수 있지만 여행 갔을 때는 굉장히 유용하게 가벼워요, 제품 자체가. 그래서 굉장히 좀 여행 갈 때 좋은 가방인 것 같고요. 팬츠도 그 레졸루트, 예, 좀 슬림한 팬츠 입어봤고, 전체적으로 너무 크게 가면은 물론 또 재미있지만 제가 일부러 이 아래 있는 신발까지 같이 좀 언밸런스로 믹스 매치 하고 싶어가지고 예, 파라부트 몰진 제품으로 예, 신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여행 가거나 좀 가볍게 어디 일 박이 아니라 여행지에 와서 한번 하루 이동할 수 있, 있게 예, 코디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Yeah, yeah. Uh,
지금 입은 착장은 사실 요즘 제가 굉장히 추구하고 있는 스타일인데, 어, 일단 자켓이랑 팬츠 핏만으로 굉장히 좀 무드를 잡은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입은 필드 자켓 자체는 굉장히 과감하게 들어간 패치들이 포인트고요. 안에 입었던 무드로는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이었다면 필드 자켓을 입음으로 인해서 좀 더 예, 밀리터리 느낌을 내면서 예, mix and match를 이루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나를 더 입었을 때 좀 둔해 보이는 느낌을 줄이기 위해서 허리 라인이 들어간 예, 라인을 잡았고요. 팬츠는 요즘에 제가 굉장히 많이 입고 있는 예, 니트. 신발은 개인적으로 니트 팬츠에 가장 어울릴 만한 신발의 뉴발란스라고 생각을 해요. 약간의 스타일링 차이는 그 필드 자켓이 있을 때 없을 때 약간 좀 다른 좀 무드를 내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omething told me got no time to lose. Uh, go ahead and bust a move. Uh, Funny thing about love, when it comes and goes, you never know. So you gotta keep your heart exposed, and you can be sure.